네, 오늘 그라운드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개그맨 김환기 씨의 목소리로 미스앤나이스 함께 하시죠.
하짜 하짜. 자, 미스나 출발합니다. 어때요? 어, 보자. 내 스타일 아니야. 그럼 저는 어때요? 저는요? 저는요? 보자 보자. 너무 어려. 내 스타일 아니야. 자, 미스나 출발합니다. 까다롭네요. 정이요. 오지환 선수 타고 나왔네. 글러브 맞고 굴절된 공이 나왔네. 김대우 선수 글러브 스치고 지나가는 거 이원석 선수가 영모선에 걸리면서 어떻게 잡아 이거를 어떻게 아무도 못 잡지. 그냥 냅두지 그랬어요. 아, 미안해요. 다음부터 냅둘게요. 다음 이종욱의 타구인데 로맥 맞고 굴절된 공 박정희 잡았다. 던졌다. 어디로 던져? 어디로? 예? 오늘 하진데 아니 뭐 더워서 그런 거 공이 로맥과 박정훈의 미스 콜라보 되는 거죠. 옛날에 김병현 선수의 업슈처럼 날아갔어 공이. 제대로 던져봐 알았지. 모창민의 잡아당긴 기술적인 타구였는데 파울 타구가 나왔어요. 하지만 눈앞에 세 개 땅땅땅 보여드리는 이유는 모창민의 큰절하는 박민우. 어우 형, 어우 나한테 그러지 마. 내가 사과할게. 어 미안해. 어우 형 미안해. 큰절할게. 한 근데 절 두 번 한 것 같아. 예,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그냥. 그러면서 자, team kill team kill. 박건우 선수 타구가 나왔습니다. 버나디나 다이빙 캐치. 야, 오늘 뭐 외야 수비가 대단했어요. 외야는 내가 지킨다. 버나디나. 그렇지요. 이거를 이거를 잡았어? 예, 잡았답니다. 민병헌 선수 타구가 나왔네. 이번에 어디로 가나? 이번에는 누가 다이빙 캐치. 자, 진기명기 이명기 선수. 이 외야도 나도 지킨다. 진기명기 이명기 선수가 잡았습니다. 이것도 잡았어요. 예, 대단합니다. 정말 수비가 대단해요. 잡았어? 이것도 잡았어? 그래, 잡았답니다. 김재환 선수 타구 나오는데 이번에는 누가 누가 야, 나는 모르겠다. 오늘 기아 타이거즈의 외야 수비 모르겠습니다. 박수 받을 만하죠. 이번에는 그렇죠. 김호령 선수 외야는 나도 지킨다. 김호령 선수 삼 종 세트 정말 대단합니다. 그죠? 잡았어! 예, 잡았답니다. 오늘 외야 수비가 다 잡았답니다. 야, 버라디나 그렇습니다. 이명기 김호령 선수 잡았어. 우리 안치홍 연예 잡았어. 삼 종 세트 보면서 미스나이스 여기까지 할게요.